자, 이번 시간에는 쥐가 날 때 쥐를 바로 없애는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쥐가 났을 때 바로 없애는 방법. 일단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쥐가 났을 때 요 태충이란 자리를 관리해 주는 거예요. 자, 태충이란 자리 관리하는 것인데, 태충이란 자리 찾는 방법부터 설명드릴게요. 엄지하고 검지하고 이렇게 만나는 이 지점. 자, 이 엄지 검지 사이를 따라서 이렇게 쭉 들어가다 보면은 움푹 들어간 지점이 나온다. 그 지점을 태충이라고 하는데, 그 태충이란 지점을 관리를 해 주시게 되면은 일단은 쥐를 없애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되고, 그 다음에 예방을 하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됩니다. 자, 쥐가 났을 때 쥐를 없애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더욱 중요한 것은 예방하는 거거든요. 예, 쥐가 나는 것을 예방하는 자리가 바로 엄지 검지 사이에 있는 태충이라는 곳입니다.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쥐가 나는 것을 예방하는 자리가 바로 엄지, 검지 사이에 있는 태충이라고 하더라. 자, 태충 아주 중요합니다. 태충 한 자리만 되는 것이 아니고 몇 개의 자리가 있거든요. 그 자리를 익혀가지고 하나씩 따라 하시면 됩니다. 자, 태충이라고 하는 자리는 하는 역할은요, 우리 몸에 있는 근육들이 원활하게 작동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자, 쥐가 나는 이유는 뭐냐면은 심장에서 뿜어 내려준 피가 발로 와가지고 위로 올라가는 과정에서 이게 정체가 되어가지고 쥐가 나는 거예요. 쥐가 나게 되면은 쥐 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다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쥐가 난다는 이야기는 내 심장에 문제가 발생하고 있을 수도 있다라고 의심하는 것이 맞습니다. 쥐가 나는 것은 굉장히 심장이 보내는 위험 신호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자, 쥐가 나는 거 예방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쥐가 났을 때 바로 없애셔야 되는데, 그 쥐를 예방할 수 있고 또 그리고 바로 없애는데 크게 도움되는 자리가 바로 태충이라는 자리입니다. 저 태충이라는 자리를 꾹꾹 눌러주시고, 그런 다음에 태충과 더불어 또 관리해야 될 자리가 있습니다. 자, 태충에 이어가지고 그 다음에 중요한 자리가 바로 용천이라는 자리입니다. 자, 용천이라는 자리 찾는 방법 설명드릴게요. 자, 첫 번째, 두 번째 발가락이 있죠? 두 번째 발가락을 따라서 이렇게 쭉 내려오다 보면은 손가락을 넣으면 쑥 들어가는 움푹 들어가는 자리가 나와요. 그 움푹 들어가는 자리를 보고 용천이라고 하는데, 그 용천은 제2의 심장이라고 해도 됩니다. 자, 심장의 기능을 담당하는 것은 가슴에 있지만 실질적으로 우리한테 있어가지고 가장 심장이 하는데 중추적으로 큰 역할을 해주는 것이 바로 이 용천이라는 자리, 밑에서 위로 피를 쭉쭉 뿜어주는 역할을 해주는 아주 중요한 자리입니다. 이 용천이 관리가 잘 안 되어 가지고 쥐가 나는 것이고, 이 용천이 잘 관리가 안 되어 가지고 이 당뇨도 걸리고 전립선도 생기고 합니다. 하여튼 지금 오늘 제가 설명드린 것은 쥐니까 쥐를 관리하는 데 있어 가지고 태충과 더불어 근육을 관리하고 있는 태충과 더불어 이 용천이라는 자리를 관리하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자, 용천에다가 그 나무젓가락 같은 것들을 한 두세 개 묶어가지고 꾹꾹 눌러주게 되면 쥐가 바로 풀릴 거예요. 다시 말씀드릴게요. 태충 관리하면서 용천, 그리고 이 두 자리는 특히 이 두 자리 같은 경우는 쥐가 나는 것을 예방하는 데 있어가지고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자, 태충과 더불어 용천 설명드렸고, 그 다음에 용천에 이어가지고 그 다음 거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설명드릴 것이 승산이라고 하는 것이에요. 승산이라고 하는 것이 어떻게 되냐면은 <clears throat> 여기 무릎 뒤에 보면은 이렇게 오금이 있습니다. 오금 보면 여기 딱 이렇게 줄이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줄이 있거든요. 자, 오금에서 요 근육이 이렇게 내려가서 요 두 근육이 요렇게 갈라져요. 다시 한번요. 오금 주변에서 근육이 이렇게 내려가서 이렇게 갈라지거든요. 요 갈라지는 곳 딱 중간 지점을 보고서 승산이라고 합니다. 자, 요 오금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근육이 쭉 내려가다가 요렇게 해서 갈라지더라. 요렇게 해서 갈라지는데 그 갈라지는 지점을 보고서 승산이라고 하더라. 자, 요렇게 여기 오금 위중부터 이렇게 쭉 해가지고 근육이 내려가다가 여기에서 이렇게 갈라집니다. 이렇게 갈라져. 이렇게 갈라지는 곳을 여기를 보고 승산이라고 하는데 요 승산이 굉장히 중요해요. 자, 저 승산이라고 하는 자리가, 저 승산이라는 자리가 꽉 뭉치거든요. 그러면서 바로 쥐가 나는 겁니다. 아주 땡땡하게 뭉쳐요. 그랬을 때 저 승산을 꽉 눌러주는 것도 좋지만 좋습니다. 저 승산을 꽉 눌러주고 그런 다음에 자, 바깥쪽으로 가게 되면은 비양이라는 데가 있어요. 비양. 비양을 꽉 눌러주게 되면은 어지간한 쥐는 그 즉시 사라집니다. 다시 승산 관리하시고 그 다음에 비양이란 자리. 자, 쥐가 났을 때 바로 손을 가져가가지고 어딜 관리하신다? 승산으로 가져간다. 그런 다음에 승산 바로 옆에 있는 비양을 관리하는 것. 그 비양을 관리해가지고 쥐를 풀어주는 거예요. 이 승산 쪽에서 근육이 땡땡하게 뭉쳐버리기 때문에 이 쥐가 나는 것인데, 그 쥐를 바로 푸는 데 있어가지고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이 태충, 그 다음에 용천, 그 다음에 비양을 바로 만져주는 거. 이게 숨이 넘어갈 것처럼 이게 쥐가 나는 것이 안 풀리거든요. 그때 바로 그 쥐를 풀 수 있는 자리가 바로 요 승산, 그리고 승산 옆에 있는 비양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승산에 이어가지고 <clears throat> 자, 이게 지금 이 자리가 제일 중요하거든요. 이거는 즉시 쥐를 멈게 하는 자리예요. 어디냐면은 승산에서 이렇게 보면은 선이 이렇게 이어져 있는데, 자, 승산에서 이렇게 이어져 있는데, 이 가다 보면 끝나는 자리가 이제 부양이라는 자리고, 부양이 아니라 이 중간 지점, 여기를 보고 비양이라고 하거든요. 요 비양이라는 자리가 아주 중요합니다. 쥐를 없애는 데 있어가지고요, 거의 즉시 사라진 자리가 이 비양이라는 자리예요. 이 비양이라는 자리를 누르게 되면요, 어지간한 사람은 기겁하게 아파해요. 자, 찾는 방법 설명드릴게요.
뼈가 이렇게 있어요. 뼈. 큰 뼈가 이렇게 쭉 내려오는데 이 위중에서 종아리 그 위중에서 이렇게 쭉 내려와서 중앙에서 쭉 내려와 가지고 뼈가 이렇게 내려와요. 그 중간 지점을 보고서 비양이라고 그래요. 다시 한번. 자, 여기 오금부터 이렇게 해서 쭉 내려와가지고 중간 지점에 종아리 뒤쪽에 있는 것이 승산이고, 승산에서 바깥쪽 복숭아뼈 쪽으로 이렇게 선을 그린다고 생각하면은, 자, 이 선이 이렇게 내려옵니다. 이 근육이 딱 내려와서 끝나는 지점이, 뼈하고 만나는 지점이 있어. 그 중간 지점을 보고서 비양이라고 하는데, 이 비양이라는 자리를 딱 잡고서 잠깐 눌러주게 되면은 거의 쥐가 즉시 사라집니다. 자, 여기가 굉장히 중요한 자리거든요. 쥐를 즉시 잡는 데 있어가지고 가장 중추적인 역할을 하는 것이 승산 옆에 있는 비양이더라. 승산도 중요하고 비양도 중요하고 태충도 중요하고 용천도 중요하고. 자, 평상시 쥐가 나지 않게 관리하고 싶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태충하고 용천을 관리하면서 승산을 자주 만져주세요. 승산을 자주 만져주시고 승산 옆에 있는 비양을 자주 만져주시게 되면은 쥐를 예방할 수가 있습니다. 쥐를 예방하고 쥐가 나는 걸 또 즉시 없앨 수 있어요. 즉시 없애는 자리, 최고의 자리는 바로 이 비양이라는 자리. 자, 비양이라는 자리 충분히 아셨다고 생각하고서, 자, 이제 승산 설명드렸고, 그 다음에 비양 설명드렸고, 자, 그 다음에 비양에서 이제 승산에서 어디로 가냐면은 안쪽 복숭아뼈. 아까는 바깥쪽 복숭아뼈로 나가는 것이 비양이었었고, 안쪽 복숭아뼈 쪽으로 이렇게 쭉 오다 보면은 이 승산하고 이렇게 해서 일직선을 하게 되면 뼈 밑으로 딱 만나는 지점이 있어요. 거기를 보고 중도라고 합니다. 다시, 보니까는 승산과 중도, 그 다음에 비양이 거의 완벽한 일직선은 아니지만 얼추 일직선 상태가 되는구나. 저 자리들이 막혀가지고, 저 자리가 땡땡하게 막혀가지고 피가 오도 가도 못해가지고 심장에 엄청나게 큰 무리를 주면서 쥐가 나는 겁니다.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쥐를 푸는 데 있어가지고 아주 중요한 자리가 바로 승산이더라. 승산에서 바깥쪽 복숭아뼈 쪽으로 나가면은 비양이 있고, 안쪽 복숭아뼈 쪽으로 이렇게 쭉 따라가다 보면 중도라는 자리가 있는데, 이 중도라고 하는 자리는 간이 가는 경락 중에서 굉장히 중요한 자리고, 간 경락을 탁 터치함으로 해가지고 근육을 이완시켜줌으로 해가지고 지나는 것을 풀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적극적으로 권장하는 것이 승산을 만지면서 동시에 중도 만져주면서 동시에 비양을 함께 만져주라. 그래서 승산과 비양과 그 다음에 중도를 함께 만져가지고 쥐나는 현상을 바로 풀 수 있더라. 자, 여기에 더해가지고 하나를 더 설명드릴 것인데, 다시 한번 이 자리가 너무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자, 승산이라는 자리 꼭 기억하시고, 그 다음에 비양이라는 자리 꼭 기억하시고, 그 다음에 승산 비양을 기억하셨으면은 그 다음에 중요한 자리가 안쪽 복숭아뼈 쪽을 따라서 올라가는 뼈하고 마주치는 그 지점이에요. 자, 그 지점에 있는 뭐를, 자, 이 중도라 하는 지점을 알아야 되더라. 자, 이렇게 설명드리고서 그 다음에 또 하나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설명드릴 것은 양릉천이라는 자리인데, 자, 양릉천 천자가 들어가니까는 우리 몸에 있는 그 샘들을 자극하는 자리 중에서 굉장히 중요한 자리고, 무릎 통증을 제거하는데도 굉장히 중요한 자리가 바로 양릉천이라는 자리입니다. 자, 양릉천이라고 하는 자리 찾는 것을 보면은, 자, 바깥쪽 선을 따라서 쭉 이렇게 이렇게 쭉 내가 사실은 복숭아뼈하고 일직선으로 이어지게 돼 있어요. 이렇게 이어지게 돼 있는데, 자, 어디냐면은, 자, 무릎이 이렇게 있습니다. 무릎이. 자, 무릎이 이렇게 있는데, 자, 무릎에서 무릎을 선을 딱 그어가 내려가요. 내려가가지고 발을 딱 피게 되면, 자, 볼록 튀어나온, 여기가 볼록 튀어나온 뼈가 있어요. 볼록 튀어나와 있는데, 요것이 만져보면 딱 만져지고 뼈가 그 톡 튀어나온 것이 만져집니다. 톡 튀어나온 것이 만져지는 여기가 바로 양릉천인데, 요거는 희한하게도요, 발을 이렇게 굽히잖아요. 한번 굽혀보세요. 자, 굽히게 되면 쏙 들어가요. 다시 한번 펴보실래요? 자, 여기는 정확히 튀어나옵니다. 다시 한번 굽혀보세요. 자, 굽히면은 이렇게 움푹 들어가고, 자, 펴보세요. 피면은 딱 뼈가 튀어나옵니다. 여기를 보고서 양릉천이라고 합니다. 자, 양릉천이라는 자리가 피면은 뼈가 탁 튀어나오고 굽히면은 움푹 들어가는 희한한 자리, 그 자리를 보고 양릉천이라고 하는데, 무릎 통증 제거할 때 굉장히 중요한 자리 중에 한 자리가 바로 양릉천이라는 자리입니다. 다시 한번 굽혀보실래요? 그렇지. 자, 이렇게 하게 되면은 쏙 들어가. 자, 한번 펴보세요. 이제 뼈가 튀어나와. 자, 여기가 양릉천. 요 양릉천이라는 자리가 바로 언제 쥐를 제거할 때 또 씁니다. 자, 쥐를 제거하는 데 있어가지고 태충이라는 자리 설명드렸고, 그런 다음에 용천이라는 자리 설명드렸고, 쥐를 제거하는 데 있어가지고 태충이라는 자리 너무너무 중요하죠. 그 다음에 용천이라는 자리. 이 용천이라는 자리는 쥐를 제거할 때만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평상시에 무릎 아플 때, 허리 아플 때도 아주 중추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자리가 바로 용천이라는 자리입니다. 이 용천이라는 자리에서 피를, 자, 심장에서 뿜어준 피를 받아가지고 발에서 심장 쪽으로 밀어주는 가장 큰 역할을 하는 놈이 바로 용천이라는 자리. 평상시 관리해주게 되면 아주 좋습니다. 쥐가 나는 것이, 쥐가 났을 때 그 쥐를 없애는 것도 중요하지만 쥐가 나지 않게끔 해줄 수 있는 자리, 태충, 용천. 자, 설명드리고, 자, 태충, 용천과 더불어, 자, 발목 있는 데에서 무릎까지 오면은 중간점에 안쪽 복숭아뼈를 따라서 쭉 올라오다 보면은 저기 보이다시피 뭐가 있냐면은 중도라는 지점이 있습니다. 중도. 자, 중도 굉장히 중요한 자리거든요. 간이 가는 경락이면서 저 중도를 만져주고, 그 다음에 옆에 있는 승산을 만져주고, 그 다음에 비양을 만져주면서 쥐가 거의 즉시 풀립니다. 그런 다음에 양릉천까지 만져가지고 쥐 푸는 것들을 하시게 되면은 쥐가 오는 것도 막을 수도 있고 쥐가 왔을 때 바로바로 제거할 수도 있습니다. 자, 바깥쪽 복숭아뼈에서 쭉 따라 올라가다 보면은 승산. 자, 승산이라고 하는 것은 아킬레스건이 있어요. 아킬레스건을 따라 가지고 쭉 올라가서 어디까지 가냐면은 종아리. 자, 종아리 쪽에 그 오금이 무릎 접히는 부분, 오금과 그 중간 지점쯤에, 중간 지점에서 조금 내려오거든요. 중간 지점에서 조금 내려오는 저 지점에 승산이라고 하는 지점. 저 승산이라고 하는 지점 바깥으로 살짝 밖으로 나와가지고 비장이라고 하는 지점. 자, 여기에서 바로 거의 즉시 중도, 그 다음에 승산, 비양, 여기를 관리해가지고 거의 즉시 쥐가 나는 것을 잡을 수가 있고 또 쥐가 나는 것을 예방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다음에 자, 승산했고 비양했고 그 다음에 중도했고 그런 다음에 마지막으로 자, 양릉천이라고 하는 지점, 자, 무릎이 있고, 자, 무릎이 있고, 자, 무릎뼈에서 살짝 내려와서 살짝 무릎뼈가 이렇게 있고 무릎뼈가 이렇게 있고 무릎뼈에서 이렇게 내려와 가지고 요 지점이 바로 양릉천이라고 하는 지점입니다. 양릉천, 그 다음에 비양, 그 다음에 승산, 그 다음에 안쪽 복숭아뼈를 따라 가지고 중도라고 하는 지점, 그 다음에 발바닥에 있는 용천, 태충, 이와 같은 것들을 관리.